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을 시작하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예배로 시작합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충만하여서 내 의지로, 내 생각으로, 내 계획으로 살려던 것들, 그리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 우리가 무너뜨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없으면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라는 진실된 고백으로 겸손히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21편입니다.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대한민국이 코비드 사태를 지나면서 방역의 모범국으로 뽑혔습니다. 전 세계에서 K방역, 코리아 방역, 그래서 굉장히 방역을 잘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 들립니다. 우리가 미국에 살고 있지만 미국은 방역의 최악의 국가죠. 가장 많은 감염자 수 나옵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가장 적은 숫자가 나오는 나라 중에 하나였는데 얼마 전부터 포지티브로 확진자 수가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걸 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동안에 한국에서 방역을 했던 이야기들을 듣고 또 지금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듣는 얘기를 보면, 야, 어떻게 그 정도까지 방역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치밀하게 방역을 했는데 지금 한번 구멍이 뚫리고 나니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숫자가 늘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많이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다고 제가 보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게 뚫리고 나니까 이제는 손쓰기가 어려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퍼져갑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 노력을 다 했는데 사실은 미국에서는 할 수 없는 조치들을 대한민국에서는 한 거죠. 프라이버시 때문에 사람들의 앱을 깔아서 행동 반경을 다 제한했고 심지어 크레딧 카드 정보 등을 넣어서 내가 뭘 사고 뭘 먹는지까지 알 수 있고 동선 파악이 다 됩니다. 미국이라면 불가능합니다. 그런 것 할 수가 없죠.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아마 법적으로 다 소송이 걸릴 겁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 모든 일들을 제어했는데 그것도 무용지물이 된 겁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완벽할 수 없다는 걸 보게 됩니다. 아무리 치밀하게, 아무리 정말로 정확하게 계산하고 컨트롤하고 제한한다고 해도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보게 됩니다. 결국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노력과 또 사람의 이런 제한, 수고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시편의 저자는 우리가 잘 아는 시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리. 1호부터 시작하는 거. 천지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얘기하면서 물어보고 자기가 대답을 합니다. 2절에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온다라는 대답을 합니다. 완전한 도움은, 완벽한 도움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코로나를 제가 아까 대한민국의 방역을 얘기했지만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그런데 완전한 도움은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그런가? 그 다음 고백이 4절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겁니다. 눈을 떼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자녀를 학교 보내놓고 나면 노심초사, 그래서 조금 마음이 급한 분은 계속 학교까지 찾아가서 발런티어하면서 아이를 계속 살핍니다. 그래도 잠깐의 틈에 사고가 생깁니다. 내가 못 보는 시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시고 또 낮의 해와 밤의 달의 해로부터 우리를 지키신다는 겁니다. 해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많죠.
달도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것도 있죠. 해는 우리를 뜨겁게 함으로 지치게 하고, 달은 해를 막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춥고 또 어두움에 노출돼서 짐승들로부터 노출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장점만 가지고 우리는 그 장점 속에서 좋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단점까지 보시면서 단점까지 모든 것을 우리가 해로움 당할 것을 지키신다는 거죠. 우리는 내 눈에 보이는 것 덥석 잡으면서 이거 좋은 거다라고 잡지만 그 이면에 좋지 않은 것. 요즘에 코로나 백신 나왔죠. 화이자에서도 나오고 모더나에서도 나오고 백신 나왔는데 기사가 계속 나오는 것 중에 백신 맞고 난 이후의 증상들, 온몸이 뻐근하다, 정말 어디 맞은 것 같다, 움직이지 못할 정도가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사이드 이펙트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한 과정일 수도 있지만 장점으로는 그게 코로나 우리가 맞는 이 백신이면 다 될 것 같은 생각으로 백신을 기다렸는데 막상 또 그런 과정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그런 관점으로 봅니다. 이거면 완벽할 거야, 최선일 거야, 좋을 거야. 그런데 그 이면에 그렇지 않은 게 있습니다. 낮의 해가 바로 그렇죠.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우리를 지쳐 넘어뜨릴 수 있죠. 밤의 달이 그렇습니다. 우리를 서늘하게 만드는 것 같지만 어두움은 다른 짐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지 못하는 일도 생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지키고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 완벽한 것. 그래서 7절 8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로다. 우리 삶의 일상의 모든 환난을 우리부터 지키시지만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키신다는 분입니다. 누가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외에 그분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가 들어가고 나오는 모든 발걸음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부모님이 어려서부터 우리를 이렇게 키워왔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그 부모님이 연로해져서 치매에도 걸리고 알츠하이머로 이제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던 든든한 버팀목이신 부모님이 이제는 우리가 지켜줘야 될 대상이 되기도 하고, 어느 순간 우리를 떠나기도 하고, 아무도 우리를 영원까지 지켜줄 수 없습니다. 도리어 내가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출입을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의지하는 거 여러분, 이거보다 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보다 더 확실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왜 자꾸 다른 거 의지하려고 하십니까? 다른 사람 의지하려고 하십니까? 다른 물질 의지하려고 하십니까? 다른 능력 의지하려고 하십니까? 다 우리를 보장할 수 없는데 왜 그걸 더 그렇게 붙잡으려고 하십니까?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알고 있지만 믿는 것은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알고만 있는데 믿지 못한다면 이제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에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믿음의 걸음을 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자, 낮과 밤으로 나를 보호하시는 자, 나의 출입을 영원까지 지키시는 자. 그래서 나는 하늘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를 그 산으로 내가 고개를 돌릴 수밖에 없다는 그 고백에, 그 믿음의 발걸음을 꼭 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완전하게 우리를 지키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방역을 잘한다고 해도 한번 어딘가 구멍이 뚫리니 이제 수습하기 힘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에 좋은 것들, 장점들, 내가 가지면 다 될 것 같은 거 보지만 그 이면에 있는 어려움들, 단점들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들을 다 커버하십니다. 다 보호하십니다. 그것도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이제 발을 떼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